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 리뷰할 드럭스토어 향수는 바로 캘빈 클라인의 CKB입니다. CK1만큼이나 유명한 향수죠. 94년에 CK1이 초대박을 치고 난 후 2년 뒤인 1996년에 출시된 향수입니다. 역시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유니섹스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2020년 7월 13일 롭스 홍대역점에서 구매하였습니다. 가격은 100ml에 29,900원입니다. 가격은 판매처마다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그럼 뜯어봅시다. ASMR 시작합니다. CK1이 강렬하고 상큼한 시트러스의 향기로 시작했다면 CKB는 라벤더의 허브 향기로 시작해요. 그래서 그런지 CK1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라벤더의 아로마틱하고 허브스러운 향기와 함께 초록초록한 향기들을 충분히 느끼고 난 다음은 올망졸망한 여러가지 꽃들과 약간 따스한 느낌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참 뒤에 잔향은 CK1처럼 살짝 파우더리하면서 바닐라의 달콤함도 함께 느껴지는 향기예요. 차분함을 주는 라벤더의 향기 때문인지 20대 중후반 혹은 30대 초반의 남녀에게 잘 어울릴 수 있는 향기 같아요. CK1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향수입니다. 지금까지 캘빈 클라인의 CKB를 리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